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대구와 경기, 서울, 부산 등 일부 지자체가 매주 일요일 대형마트 문을 열기로 정하는 가운데 인천 지역 열 개 군구는 현행대로 매주 둘째, 넷째 주 일요일에 의무 휴업을 이어가겠다는 방침을 내놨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정부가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부터 의과대학 입학 정원을 이천 명 늘리는 방안을 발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 건설업체들이 타 지역 업체들에 밀려 인천에서조차 설 자리가 없으며 공사 물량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민간공사 참여율을 높이지 못해 십 년 넘게 지역 업체들의 인천 공사 수주율이 전국 최하위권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의 마지막 남은 방위 명칭인 서구의 이름 변경이 추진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보건복지부는 육 일 오후 보건의료정책심의위원회에서 논의한 의과대학 입학정원 확대 방안을 발표했는데, 현재 고교 삼 학년 학생이 치르는 올해 입시부터 의대 입학 정원을 현행 삼천오십팔 명에서 이천 명 늘려 오천오십팔 명을 선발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복지부는 의료 취약지구에서 활동하는 의사 인력을 전국 평균 수준으로 확보하려면 약 오천 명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 이에 더해 급속한 고령화 등으로 늘어나는 의료 수요를 고려하면 이천삼십오 년에는 만 명 수준의 의사가 부족할 것으로 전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에서는 장관의 비수도권 의과대학 중심이라는 언급에 우려를 나타내고 있으며, 현재 의료 불균형 문제는 수도권 대 비수도권 구도가 아닌 서울 쏠림의 관점에서 해결책을 내야 한다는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인천 지역에서 현재 사용하는 방위 명칭은 서구와 중구, 동구이며 남동구는 구한 말부터 사용한 남촌면과 조동면을 합친 이름이라 방위 개념이 아니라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칠월 예정된 행정체제로 중구와 동구가 각각 제물포구와 영종구로 개편될 예정이라 인천 지역에서 사용하는 방위 명칭은 서구만 남게 되는 셈이라고 전했습니다. 유정복 시장의 확고한 뜻에 서구 명칭 변경 추진은 기정사실화된 상황이나 관련 논의는 총선이 끝난 뒤 시작할 예정이며, 총선을 앞두고 명칭 변경을 추진할 경우 발생할 혼란이 우려돼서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